우리가 누구나가 다 태어나면 전부가 다 태어나는 순간서부터 죽음을 향해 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방울 하나에도 우주가 들어있고 빛 한 줄거리에도 뭐라? 우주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덩어리는 물방울로 돼 있으니까, 물로 돼 있으니까 물로 돼 있는 3차원적인 뭐라? 시간과 공간에 영사기가 흘러들어가고 우리 보는 세계. 또 하나는 뭐라? 빛으로 된 부처님 나라의 영사기가 또 하나 흘러. 마음의 나라의 영사기. 그러니까 낮에 돌아가는 영사기하고 밤에 돌아가는 영사기가 이게 달라, 전혀 달라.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잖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어디 가서 얘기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것처럼 인생도 월동기가 있습니다. 떠나야 될 날이요. 월동 준비를 잘해야 돼. 죽음에 대한 준비를 잘해야 된다. 항상 자기 자신을 뭐라? 우주적인 차원으로 바라봐야 되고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 있는, 그렇죠? 살아있는 사람들 돕고 베풀고 헌신, 희생, 봉사 중요한데 하나는 아까도 말씀했죠. 3차원적인 영상하고 또 다른 차원의 영상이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 그게 그들에 대한 어떤 기도와 제사 같은 거, 천도제 같은 거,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어떤 겨울, 우리가 늙음이 오고 죽음이 오잖아요. 누구나가 다 치러내야 될 거니까. 인생의 겨울이 오면 추위와 눈보라 대비해야 되거든요. 끊임없이. 그러니까 심적인 능력, 이 법문을 자꾸만 들으면서 심적인 능력을 함양해야 돼요. 모든 것은 내가 공으로 돌아간다. 자꾸만 대비해. 유비무환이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뭐라? 잠깐 불식시키고. 우린 뭐라? 3차원적인 세계는 영혼의 성숙을 위해서 우리가 내려온 거야. 그 다음에 우린 영혼을 간 존재니까. 내가 여기서 갈고 닦으면 또 뭐라? 하늘나라에, 부처님 나라에서 뭔가니 상을 주실 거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누구나 죽는 거니까. 당연한 거는 이사 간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3차원 세계에서 뭐라? 또 다른 차원의 세계로, 영원을 가는 차원의 세계로 이사 간다. 아까도 말씀했죠? 무량한 빛의, 부처님께서 아미타불 세계를 뭐라 해서 무량광이라, 무량광. 무량광불 그러잖아요. 그죠? 무량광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일곱 가지밖에 안 돼. 가시광선 7가지예요. 무량광, 무량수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죽을 때 카메라를 들이대니까요. 죽는 영혼에서 빛이 빠져나오는데 그 빛의 색깔이 다 다르답니다. 미국에서는 별의별 조사를 다 했더라고요. 죽음에 대한 뭐 연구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돌아가실 무렵에 카메라 갖다 딱 댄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 몸에서 얇은 빛이 나오는데 그 빛의 색깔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빨주노초파남.
정말로 빨주노초 파남보 가시광선 따라서 그 사람 몸에서 나오는, 그렇죠. 빛이니까 파동이 다르죠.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 열심히 들으시고 기도하시고 정말로 그런 가운데 마음 가운데 영혼에 대한 힘을 강화시켜야 돼요. 항상 독경하시고 기도하시고 법문도 많이 듣고 그러면서 나도 독경하고 기도하고 법문 들으면 주변에 있는 영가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항상 잊지 않으실 게 차원이 다른 카메라가 두 개가 돌고 있다. 하나는 뭐라? 영혼. 우린 뭐라? 부처님 나라에서 영혼의 성숙을 위해서 이 땅에 이렇게 와서 고통 가운데 영혼의 성숙을 도모하고 있는 거다. 사람이 뭐라? 사랑으로 변해야 된다. 라이브가 뭐라? 러브로 변해야 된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이 땅을 살다 너무 이 땅에 애착이 커가지고 이 땅을 등졌어요. 근데 이 땅을 떠나지 못한 영혼들, 표류한 영혼들, 이런 영혼들이 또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에. 너무너무 많으니까 떠나려고 하지 않아. 그러면 뭐라? 그러면 안내령 저승사자들도 그냥 내버려둔다는 겁니다. 몇백 년이고 내버려둔다. 우린 영혼이 진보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우주는 부처님의 법정이다. 부처님 법정에서 뭐만 중요하다? 사랑과 헌신, 봉사만이 소중하다. 정말로 제1영사기와 제2영사기가 계속 돌고 있다. 꼭 잊지 마시고, 네, 살아생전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로 부처님 말씀대로, 네, 열심히 정진하시고 공덕도 많이 지시고 헌신과 희생과 봉사, 사랑, 그것이 우리의 대의명제라는 걸 꼭 아시고 열심히, 우울한 문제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열심히 정진하시길 당부드리고 정말 나의 영혼의 성숙도는 얼마나 지금 진전되어 있는가. 정말로 진보된 영혼은 이 세상을 등지면 곧바로 자신의 길 따라간다.